2020년이 얼마 남지 않아서요. 뷰티앤부티에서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그동안 저희가 리뷰했던 정말 그 수많은 뷰티템 중에 정말 꾸준히 사용해보고 좋았던 제품들을 꼽아보려고 해요. 너무 재밌겠죠?
네. 네, 너무 좋습니다.
<laughs>
지금 여기 이 앞에 놓여진 제품들이요, 우리 뷰벤져스들이 선택한 베스트 뷰티템들입니다.
음.
유진 씨는 어떤 제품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그 마사지기 기억하시죠?
네.
이렇게 네 개인가 세 개인가, 그쵸? 네 가지 이렇게 바꿔 껴서 뭐 우리 요거 요거 요거.
네, 네.
림프 순환해주고 그다음에 셀룰라이트 없애주는 그런 마사지 되게 핸디했던 거.
네.
네.
그거랑 그다음에 클렌징 밤 그 꿀향 가득 났던 거 있잖아요.
어,
오일밤처럼 쓰다가 그다음에 그 물 세안까지 거품 세안까지 딱 되는 그거 너무 잘 사용하고 있어요.
거품으로.
네.
그리고 또 아이가 있다 보니까 그 필터 샤워기.
너무 좋죠.
아, 너무 좋잖아요.
너무 좋죠, 너무 좋죠.
네, 불빛도 바뀌고 온도에 따라서 그다음에 그 염소 제거해주고. 그래서 저는 진짜 우리 뷰벤져스들의 리뷰를 통해서 얻은 그 지식과 정보를 너무 잘 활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유익한 것 같아요.
음.
아까 말씀하셨던 그 마사지기는 저보다 저희 남편이 너무 좋아해요.
<laughs> 그래요?
오.
너무 시원하다고.
호호.
<laughs> 그래서 배 옆구리
<laughs> 배에다가
저희 어머니도 저보다 좋아하세요.
이런데. 아, 진짜.
그래가지고 딱 마침 그때 저희가 리뷰했을 때 여기 목 뒤에 이렇게 뭐라 그러죠?
네.
뭉치셔서
혹같이 되게 이렇게 그게 디스크 이런 것 때문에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아, 맞아요.
무슨 증후군이었는데? 버섯목.
버섯목,
버섯,
거북목 아니야?
버섯증후군?
거북 아니고 버섯 뭐 증후군이었는데.
송이버섯? 맞아요.
네, 근데 그걸로 마사지 해주시니까 막 붓기도 가라앉고 막 이렇게 겨드랑이랑 이렇게.
그게 완화가 됐구나.
네.
그렇구나.
역시 꾸준히 사용하면 또 그렇게 증상도 완화되고, 아, 진짜 너무 좋네요.
너무 좋다.
네. 저는요, 피부 관리는 오로지 마스크팩으로만 합니다.
아, 맞아, 맞아.
웬만해선 마스크팩으로 이렇게 모든 거를 해치우는데 <laughs> 저는 뷰티앤부티에서 만난 마스크팩들이 정말 신세계였어요, 저한테는.
맞아요.
맞아. 너무 신기했어.
기억나는 거 그거 이렇게 전류 흐르던 거.
네.
그거 너무 신기했던 거.
맞아. 네. 미세전류 마스크팩. 그건 정말 밤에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진짜 온 신경이 집중이 되면서요. 이 전류가 진짜 이렇게 흐르는 게 느껴져요. 약간 반짝반짝반짝 이렇게 약간 심장이 뛰는 것처럼요.
그렇구나.
뭔가 이렇게 전류가 흐르는 게, 그죠? 약간 불 끄고 하면 더 신기하고, 네, 창에 비친 내 모습을 볼 때마다 여기서 빨간 점이 이렇게 <laughs> 왔다 갔다
어,
아니, 근데 진짜 신기한 아이템이었어요.
하긴 하는데, 네, 진짜.
그런 마스크는 없었잖아요.
진짜.
그니까요.
되게 그것 때문에 흡수도 되게 잘 되고 또 괜히 기분도 더 신기하고 나 좀 앞서가는 것
좋고.
맞아요, 맞아요.
같고.
똑같은
<laughs>
맞아, 맞아.
마스크팩을 하더라도 뭔가 이렇게 나는 좀 더 기술이 좀 더 들어간 그런 마스크팩을 하고 있어, 지금.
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이거 혁명이다.
이건 난 내일 되면 더 촉촉하고 더 이렇게 환해질 것이다라는 믿음을 가지면서 이렇게 하게 되는데, 그 마스크팩, 미세전류 마스크팩도 정말 좋았지만 또 하나, 탄산 마스크팩이요.
마스크 이 정도는 해줘야지. <laughs> 아, 맞아, 맞아.
정말 좋더라고요. 그게 쓸 때마다 이 피부에 노폐물들,
찌꺼기.
찌꺼기들 그런 것들도 사라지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뭐라고 색소 침착된 것들이 점점 점점 사라지는 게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케어했을 때보다 훨씬 더 효과가 좋았던 것 같고요.
효과가 좋았어요.
그리고 이게 자주 사용하면 할수록 이 피부가 이렇게 각질이 이렇게 탈부착되는 그런 이 시기를 28주기라고 하는데 그게 이렇게 정말 이렇게 순환이 잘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저도 탄산 마스크팩을 리뷰하고 나서부터 꾸준히 사용해봤는데 이게 한 번 썼을 때랑 꾸준히 썼을 때 너무 다르더라고요.
그렇구나.
이게 7일간 쓰라고 했었잖아요.
네, 맞아요.
괜히 그런 말을 한 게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또 제가 또 한 가지 있습니다.
언니 마음에 드는 거 되게 많다.
뭐 너무 많았어. 좋은 게 많았어.
너무 많았어. 근데 대체적으로 다 좋았어요.
맞아, 우리가 대체적으로 다 좋았어.
맞아. 뽑기가 어려웠어. 버리기 안 돼.
맞아, 이게 뽑는 게 너무 어렵지 않았어요? 그래도 나름 한번 뽑아봤는데 레티놀 크림 있잖아요.
뭐예요? 아, 제가 리뷰했던 거죠.
네. 그리고 네네, 유진 씨가 리뷰했던.
재생크림이랑 같이 쓰는 거.
재생크림
네, 맞아요. 더마셀 크림이랑 같이 쓰는 거였는데 제가 이렇게 뾰루지가 잘 났어요. 그래서 색소 침착이 정말 좀 이 마스크를 써서 그랬나 봐요. 그래서 턱 밑에 좀 뾰루지도 많이 생기고 그래서 색소 침착이 좀 많이 됐었는데 정말 레티놀 크림 밤마다 그 이렇게 스팟 제품이라고 하셨잖아요.
예.
그래서 너무 전체에 바르기는 조금 좀 우려돼서 이 스팟으로만 이렇게 살살 썼는데 야,
그쵸, 그쵸.
괜찮아요?
효과가.
물건이 돼.
오, 써요. 오늘 가서 바로.
네. 약간 진짜 그 더마셀 크림까지 같이 바르니까 피부가 좀 더 탄탄해지고 쫀쫀해지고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
네.
좋네요. 저도 지금 쓰고 있어요, 계속.
네.
네. 유미 씨는요?
저는 사실 저도 진짜 좋았던 아이템이 있는데 파운데이션.
아.
그때 혹시 기억나세요? 그 물분 파운데이션이라고 호수 걱정 안 해도 되고 집 앞에 나갈 때 쌩얼인 것처럼 톡톡톡톡
네. 아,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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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바르고 나가면 된다는 그 파운데이션.
네.
그 파운데이션 저 정말 잘 쓰고 있는데요. 그 비비크림처럼 가볍게 나와 있고 그리고 호수 걱정 안 해도 되고 그 밀착도 잘 되고 그래서 저도 그 파운데이션
맞아요.
네.
아이템으로 굉장히 추천하고 있고 지금도 잘 쓰고 있고 그리고 하나 더 제가 잘 쓰고 있는 거는 디퓨저.
네네네. 디퓨저.
아로마 디퓨저. 보통 디퓨저 같은 경우는 왜 물은 남아있는데 향은 다 날아가가지고 이렇게 향이 나는 건가 안 나는 건가 그런 경우가 많은데 저 아로마 디퓨저는 향이 끝까지 남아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그게 장점이라고 얘기했었어요. 예, 그리고 성분도 되게 좋다고 그랬었고.
진짜 잘 때마다 기분이 좋더라고요. 네, 이 옆에서 계속 나니까 되게 또 이 냄새를 맡고 나서부터 좀 잠을 더 잘 잤던 것 같아요.
아로마 테라피의 효과를 보신 거네요.
네. 가끔 그럴 때 있어요. 진짜 너무 피곤한데 이렇게 자다가
눈이 딱 떠졌는데 4시간밖에 안 잔 거예요.
잠이 안 와?
근데 막 상쾌해.
아, 질 좋은 수면.
개운해.
질 좋은 수면 진짜.
그런 느낌.
짧고 굵게 푹 잔 그런 거.
왜냐면 제가 방을 문을 열자마자 이제 나는 확 이 향이, 네, 그 향이 나를 너무 이렇게 릴렉스하게
맞아. 너무 기분 좋지.
그럴 수 있겠죠.
만들어주고. 맞아요, 맞아요.
저도 욕실에 배치해놨는데 이렇게 샤워할 때마다 그 향이 은은하게 나는 게 좀 약간 마음이 안정이 된다고 할까? 네, 좋더라고요. 네.
그럼 우리 치타 씨는 어떤 뷰티템 좋았어요?
저는 정말 꼽기가 힘들었는데 아무래도 또 저는 그 반려동물, 반려견에 대한 이제 상품들을 많이 리뷰했다 보니까 그런 이제 상품들이 많이 기억에 남고 뭐 패드라든지 네, 뭐
견이 있잖아요. 반려묘. 그쵸.
옷도 있었고.
옷도 있었고 뭐 그런 것들이 많이 기억에 나고 너무 감사한데 그거 말고 굳이 꼽자면 그 두쿠두쿠두쿠 EMS.
아, EMS 복부 운동기기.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제가 요 근래에 다이어트를 한다고 이제 식단 조절로만 했는데 근데 지금 힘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에너지는 괜찮지만 그래도 좀 끌어 모아서 이걸
운동할 힘도 없어.
운동을 하고 싶진 않고.
근데 그 아이가 근력 운동을 해주는 아이였죠?
<laughs> 그쵸. 그러니까 여기 그 모드로 이제 운동하는 그 근력 강화 모드로 해서 그냥 집에서 돌아다니고 강아지 산책시킬 때 또 이렇게 하고 그러면 좋은 거죠.
운동한 것 같은 느낌 나고.
진짜 땀 나고.
맞아. 그
네.
좋네요.
EMS를 제가 또 리뷰를 했었잖아요. 저는 그 이후에 뭐 운동할 때도 쓰기는 하지만 평소에 그냥 마사지용으로 하는데 일단 간편하게 배에 차도 되니까 너무 편해서 좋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네요. 진짜 우리 많은 제품들을 리뷰를 했네요. 그럼 기량 씨는 어떤 제품이 좋았어요?
저는 이제 다 뽑기 어렵지만 거기서 진짜 최고 베스트라고 생각을 했던 게 저희 팀원들한테도 제가 찐 리뷰로 단체 카톡방에 이거는 꼭 사라 했던 유진 언니랑 똑같이 클렌징밤.
궁금하다. 궁금하다. <laughs> 아,
그거는 지금 매일매일 쓰고 있고 그리고 세정력이 제가 또 메이크업을 좀 진하게 하잖아요.
그쵸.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 마스카라까지 다 지워지는 게 아직도 너무 신기해요. 그리고 이제 저는 원래라면은 또 지금 서울 또 며칠 올라와 있는데 그 막 리무버, 오일, 뭐 클렌징 워터 여러 개
와.
챙기기가
챙겼다면 요거 하나만 챙기면 되니까
아, 완전
그러니까요.
짐이 또
간편.
맞아, 맞아.
줄어가지고 무게가 줄더라고요.
일단 이게 딱 그 열고 바른 순간 향기가 너무
맛있어요.
막
좋잖아요.
일단 향은
하루에
오늘 고생했어.
맛있는 향이 나야 돼.
마감하는 기분.
그러니까 일단 하루의 피로를 그걸로 한번 싹 날려주더라고요.
맞아요.
예. 그리고 진짜 이게 거품 그 세안까지 확실히 다 끝내주니까 근데도 촉촉하잖아요.
그리고 이거 씻을 때 약간 그 뽀득뽀득 느끼셨어요? 뭐 진짜 깨끗이 씻겨.
너무 신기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솔빈 씨는 우리 뷰티앤부티 시즌5 하면서 뭐가 제일 좋았어요?
아, 저도 너무 꼽기 어려운데 우선은 3위부터 얘기하자면
전문적으로 들어간다.
뭘 좀 안다. 뭘 좀 알아.
콜라겐 스틱, 그 ABC 있잖아요. 그게 너무 맛있어서 계속 먹게 되더라고요.
맛있지, 맛있지.
맞아요. 우리 그런 것도 많이 했구나. 사실 콜라겐 먹는 이런 이너 뷰티템들 소개받은 거 저 지금 저도 너무 많이 잘 섭취하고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뭐 씹어서 먹는 것도 있었고.
맞아요. 젤리 형태도 있었고.
맞아요. 아까 말씀하신 ABC 그 젤리 같은 경우는 콜라겐도 들어있죠. ABC 주스까지 함께 먹을 수 있죠. 그래서 일석이조인 것 같아서 저도 아침마다 일어나서 한 개씩
맞아요.
냉장고에 넣어놓고 딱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점심에도 너무 맛있어요.
아, 냉장고에 넣어서 먹어보진 않았는데 더 맛있겠네요.
맛있어요. 네, 시원해가지고 맛있었어요.
근데 궁금하다. 2위는 뭔지.
2위는 말이죠. 필터 샤워기. 아, 이 필터
나도 저렇게 할 걸. 아, 그래서 5위부터 시작할게요.
아, 그럴 걸. 아.
아유, 2위는 필터 샤워기인데 너무 그냥 제가 느꼈어요. 하고 나면 얼굴이 하얘져 있는 거예요.
아, 진짜?
그래서 와, 이게 안에 비타민 C볼이 들어있어서 그런가라는 생각도 하게 되면서 뭔가 마음 편히 양치하고 이렇게 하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저도 아이 씻기면서 한결 마음이 더 편하더라고요. 진짜로. 예. 진짜 너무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1위는요?
네.
대망의 1위는요? 바로 트리트먼트입니다.
아, 이것도 되게 좋지.
그 파란 색깔 뭐였죠?
헤어 트리트먼트요?
이름이? 아, 네. 거기 트리트먼트가 너무 좋아서 그거는 진짜 저는 재구매할 거예요.
저는 거기 트리트먼트 옆에 이렇게 곁들였던 그 볼 있잖아요. 볼. 조그만한 볼, 롤러볼 여기에서 저 이렇게 잔머리 나게 하는 거.
네네네네.
그 진짜 효과 있어요. 저 여기 없었던 잔머리가 나거든요.
몇 번이나 강추하셨던.
네, 저 지금도 쓰고 있고 몇 번이나 강추하고 있어요.
쓰고 싶다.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다.
네.
네, 확실히 내 마음속에 리뷰템이 또 은근히 은근히 다 겹치네요. 확실히 다 좋은 거는 또 한눈에 알아본다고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맞아요.
반갑다.
<laughs> 진짜 반가워요. 우리 집에 있는 것들이 막 있으니까 너무
반가워.
그러니까요.
반가워요.
이게 리뷰로 끝내는 게 아니라요. 오랫동안 사용해보고 다시 이렇게 얘기를 나눠보니까 더 진솔하게 또 리얼한 이야기를 또 사용감을 또 얘기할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굳이 연말 특집이 아니라 자주자주 뷰벤져스가 꾸준히 사용하고 그리고 정말 좋았던 뷰티템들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저희 뷰티앤부티 주목해 주시고요. 시즌5 쭉 지켜봐 주세요.